안녕하세요. 오늘 나의 마음을 관찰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특히 인생을 설렘으로 사는 방법에 대해서 고찰을 해보았는데요. 그것에 대한 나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 시작합니다. 인생을 가슴 뛰게 살자. 많이 들어본 말이지만 가슴이 뛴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인생에 정답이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저 내 마음이 설레고 기쁘면 되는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하죠. 하지만 문득 이런 의문이 듭니다. 살면서 기쁨보다는 고통이 더 많다는 말. 언뜻 맞는 것 같지만 팔십 년이 넘는 긴 세월을 정말 고통만으로 버텨낼 수 있었을까요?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는 과거 이야기를 할 때 신이 납니다. 그 당시에는 분명 고통이고 스트레스였을 텐데 말이죠. 기억이 아름답게 포장되는 걸까요? 아닙니다. 여기에는 당신을 성공과 부로 이끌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는 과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편집하는 기억의 마법. 과거의 고통은 당신에게 기쁨을 알려주기 위한 우주의 신호다. 어쩌면 감성적으로 들릴 수 있는 이 말이 사실이라면 어떨까요? 과학은 이 현상을 장밋빛 회상, 과 정서 퇴색 편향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우리의 뇌는 과거의 사건을 실제보다 더 긍정적으로 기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힘들었던 군대 시절이나 밤새 씨름했던 프로젝트도 시간이 지나면 그래도 그때가 좋았지 라고 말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기억에 담긴 감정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인 감정은 긍정적인 감정보다 훨씬 빠르게 희미해집니다. 고통의 날카로움은 무뎌지고 그 경험에서 얻은 교훈과 성취감은 더 오래 남는 것이죠. 당신의 뇌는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과거의 고통이라는 원석을 성장의 경험이라는 보석으로 바꾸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화의 선물입니다. 만약 우리가 고통스러운 기억을 생생하게 간직한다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용기를 잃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뇌는 영리하게도 고통의 강도는 줄이고 그 경험에서 얻은 지혜와 성장은 보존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관찰해보면 흥미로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실패담을 즐겁게 들려줍니다. 마치 영웅담을 들려주듯 말이죠. 이것은 단순한 허영심이 아닙니다. 그들의 뇌가 이미 그 고통을 성공의 서사로 재구성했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평범한 사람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고통을 겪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고통을 해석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적 재구성이라고 부릅니다. 사건 자체는 바꿀 수 없지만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생각과 의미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뜻입니다. 워렌 버핏은 젊은 시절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에서 입학을 거절당했습니다. 그는 이 경험에 대해 인생 최고의 행운이라고 말합니다. 왜일까요? 그 덕분에 컬럼비아 대학에서 벤저민 그레이엄을 만날 수 있었고 그것이 그의 투자 철학의 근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패한 사업가는 나는 실패자야 라고 생각하는 대신 수업료 오천만 원짜리 최고의 경영학 수업이었다 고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나를 비난했던 상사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 약점을 정확히 알게 해주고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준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빅터 프랭클은 나치 수용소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의미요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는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사람은 절망하고 어떤 사람은 희망을 품는지 관찰했습니다. 차이는 그 상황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있었습니다. 고통스러운 경험에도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 고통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면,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게 해주었다면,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고통이 아닙니다. 성장의 발판이 됩니다. 부자들은 훌륭한 스토리텔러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인생을 하나의 서사로 구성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실패와 좌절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더 큰 성공을 위한 필수적인 과정으로 자리 잡습니다. 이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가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에서 진정한 교훈을 추출하고 그것을 미래의 성공을 위한 자산으로 전환하는 능력입니다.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고통과 시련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심리학자들은 엄청난 역경을 겪은 사람들 중 상당수가 이전보다 훨씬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를 외상 후 성장이라고 합니다. 마치 혹독한 겨울을 보낸 나무가 더 단단한 나이테를 갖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큰 고통을 이겨낸 사람은 삶의 소중함을 깨닫고 사소한 것에 감사하게 됩니다. 인간관계의 깊이가 달라지고 이전에는 몰랐던 내면의 강인함을 발견하며 자신을 믿게 됩니다. 외상 후 성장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공통된 특징이 나타납니다. 첫째, 삶에 대한 감사가 깊어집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건강, 가족, 친구, 심지어 평범한 일상까지도 감사의 대상이 됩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더 깊어집니다. 표면적인 관계보다는 진정성 있는 관계를 추구하게 됩니다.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준 사람들과의 유대가 더욱 강해집니다. 셋째, 내면의 힘을 발견합니다. 이 정도까지 견딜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는 미래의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줄여줍니다. 넷째, 새로운 가능성에 눈을 뜨게 됩니다. 기존의 안전한 길보다는 진정으로 의미 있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인생의 목표가 더 명확해지고 그 목표를 향해 더 대담하게 나아갑니다. 고통은 책에서 배울 수 없는 지혜를 선사합니다. 이론적 지식과 체험적 지혜의 차이입니다. 사업 실패를 경험한 사람은 경영학 교과서로는 배울 수 없는 실전 지식을 얻습니다. 큰 병을 앓고 회복한 사람은 건강의 진정한 가치를 알게 됩니다. 이런 지혜는 곧 경쟁력이 됩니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능력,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능력, 진짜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능력 등이 생깁니다. 고통을 자산으로 전환하는 실전 전략. 첫 번째 단계는 과거의 아픈 경험들을 다시 살펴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관점에서 접근해 보세요. 이 경험이 나에게 가르쳐준 것은 무엇인가? 이 경험 덕분에 내가 얻은 능력이나 지혜는 무엇인가? 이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는 존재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다면 이 경험의 가치는 무엇인가? 두 번째 단계는 그 경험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억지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그 경험이 나를 성장시켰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감사의 마음이 생깁니다. 세 번째 단계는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다시 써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자신이 주인공인 성장 소설로 써보세요. 실패와 좌절은 더 큰 성공을 위한 복선이 되고 고통과 시련은 주인공을 더 강하게 만드는 시련이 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과거의 경험을 미래의 목표와 연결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고통이 미래의 성공을 위한 자산임을 인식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목표를 세워보세요. 마지막 단계는 자신의 경험을 타인과 공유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다른 사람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것이야말로 고통을 완전히 자산으로 전환하는 과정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고통 활용법. 스티브 잡스의 해고 경험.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창립한 애플에서 해고당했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인생 최고의 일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왜일까요?
그 덕분에 픽사를 설립할 수 있었고 나중에 애플로 돌아와서 더 혁신적인 제품들을 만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가난하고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이 경험을 자신의 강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었고, 이는 그녀의 방송에서 큰 힘이 되었습니다. 스타벅스의 창립자 하워드 슐츠도 가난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아버지가 다쳐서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을 때 가족이 겪었던 고통을 기억하며 스타벅스 직원들에게 파트타임 직원도 건강보험을 제공하는 파격적인 복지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모두 과거의 고통을 현재의 성공을 위한 자산으로 활용했습니다. 단순히 고통을 견뎌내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에서 의미를 찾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활용했습니다. 과학이 증명하는 고통의 힘. 최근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스트레스와 고통을 경험한 뇌는 더 복잡하고 정교한 구조를 갖게 됩니다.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뇌의 다양한 영역이 활성화되고 이는 전반적인 인지 능력 향상으로 이어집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호르몬을 분비시켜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어려운 상황을 극복했을 때 분비되는 엔도르핀과 도파민은 성취감과 행복감을 주어 다음 도전에 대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심리적 스트레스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면역 체계도 강화됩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 건강만이 아니라 정신적 회복력도 키워줍니다. 제약과 한계는 오히려 창의력을 자극합니다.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새로운 해결책을 찾아야 하는 압박이 혁신적 사고를 불러일으킵니다. 큰 고통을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일상의 작은 불편함과 도전도 성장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운동의 고통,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어려움, 인간관계의 갈등 등 모든 것이 성장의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실패와 좌절을 경험할 때마다 그것을 기록해 보세요. 하지만 단순히 사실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경험에서 배운 점과 앞으로의 계획을 함께 적어보세요. 과거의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보내보세요. 물론 직접 연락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음속으로라도 그 덕분에 내가 성장할 수 있었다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자신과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것이야말로 그 경험을 완전히 자산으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가난을 경험한 사람은 두 가지 중 하나의 마인드셋을 갖게 됩니다. 하나는 나는 원래 가난한 사람이야 라는 결핍 마인드셋이고, 다른 하나는 가난이 얼마나 힘든지 아니까 절대 다시는 가난하지 않겠어 라는 풍요 마인드셋입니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후자의 마인드셋을 갖습니다. 과거의 결핍 경험을 미래의 풍요를 위한 동기로 활용합니다. 고통을 많이 경험한 사람은 역설적으로 위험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듭니다. 이 정도는 괜찮다는 기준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에 도전할 때 큰 장점이 됩니다. 고통을 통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겉보기에 화려한 것보다는 실질적인 가치를 추구하게 되고 이는 더 현명한 투자와 소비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과거에 남들보다 더 큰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까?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남들보다 더 크게 성장하고 더 큰 부를 이룰 수 있는 강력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고통은 당신의 한계가 아니라 당신만이 가진 차별점입니다. 남들이 경험하지 못한 깊이 있는 인생 경험은 당신만의 독특한 관점과 지혜를 선사합니다. 인생을 설렘으로 사는 방법. 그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만 쫓는 것도 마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아닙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 특히 가장 고통스러웠던 순간까지도 나의 성장을 위한 필연적인 과정이었음을 깨닫고 그 안에서 의미와 감사를 찾아내는 것입니다. 과거의 기억은 더 이상 아픈 상처가 아닙니다. 당신을 지금 이 자리까지 이끈 위대한 연대기이며 미래의 성공을 약속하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지금 당신의 과거를 다시 돌아보십시오. 당신을 좌절시켰던 기억들을 성장의 이야기로 다시 써 내려가십시오. 그 고통의 경험 덕분에 당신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무엇을 배웠는지 인정하고 감사하십시오. 그 감사의 마음이, 그 벅찬 깨달음이 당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것입니다. 그 설렘이야말로 당신을 잠에서 깨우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게 할 가장 강력한 동기이자 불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자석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과거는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위해 존재했습니다. 당신의 고통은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자산입니다. 고통을 넘어선 것을 상상하면 가슴 뛰는 삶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